힘 빼세요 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으실 거예요. 근데 힘을 도대체 어디에 빼야 되는지 또는 어디에 힘을 주고 쳐야 되는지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고 백스윙을 딱 했는데 어깨에 힘 빼세요, 어깨에 힘 빼세요 하잖아요. 근데 어깨에 힘을 빼라는 잘못된 표현이에요. 정확히 따지자면 이 승모근에 힘을 빼야 된다. 팔과 팔 사이에 낄 만한 두루마리 휴지 있죠. 휴지 같은 걸 끼시고 저처럼 백스윙을 이렇게 딱 하시고 한 30초간 가만히 계셔 보세요. 그럼 힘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힘을 주고 계속 버티고 계시다 보면 팔로스루 피니시도 마찬가지. 이렇게 팔꿈치가 이렇게 벌어지지 않게 이렇게 모으는 동작을 연습을 하는 거란 말이죠. 공을 끼고 하는 거 자체가. 그럼 이 상태로 피니시를 딱 하시고 한 30초간 이렇게 계셔 보세요. 어깨에 힘이 무지하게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어깨에 힘 빼라는 말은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정확히 따지자면 어디? 승모근에 힘이 빠져야 된다.